자, 오늘 사건은요, 너무 충격적이어서 이천십구 년도에 중국에서 영화로까지 만들어진 사건이에요. 하지만 현실에서의 사건이 영화보다 더 잔인하고 가혹하다는 거. 이천십삼 년 오월 십일 아침 일곱 시경 중국 장수성 창저우시의 모 전자산업단지의 공원에서 아침 운동을 하던 한 할아버지는 공원 호숫가에 무언가 이상한 것이 둥둥 떠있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뭔가 느낌이 이상하니까 이 할아버지가 주변에 아침 조깅하고 있었던 젊은 청년을 불러 세운 거예요. 저기 청년, 미안한데 저기 호숫가에 뭔가 둥둥 떠있는 것 같은데 내가 눈이 안 좋아서 잘못 본 건지 뭔지 확인 좀 해줄래요? 이 말에 청년이 아, 네 하면서 호숫가 쪽으로 좀 더 가까이 다가가 보는데 당연히 그의 눈에 비친 물속의 무언가는 여자 시신이었습니다. 그렇게 경찰에 신고가 들어갔고 곧바로 호수 물속의 여성 시신은 건져 올려지는데요. 육안으로 봤을 때 사망자 여성은 한 스물다섯 살에서 많아봤자 스물일곱 살 정도 젊은 여성으로 보였어요. 키는 커봤자 한 백육십? 빨간 외투에 검정 스타킹, 검정 반바지를 입고 검정 하일에 그녀 손에 반지, 목에 목걸이까지 그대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주머니에 사백 위안의 현금까지 그대로 있었죠. 즉 강도 사건은 아니라는 것. 옷차림 또한 찢어지거나 한 흔적 없었고요. 몸 이곳 저곳에 멍이라든지 폭력 흔적도 보이지 않았어요. 입 안과 코 안을 봤을 때 익사의 특징은 분명히 보였습니다. 부검했을 때 사망자의 사망 시간은 열 시간 정도 전. 당시 호숫가에서 올려진 건 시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시신과 함께 새빨간 오토바이 한 대가 같이 딸려 올라왔어요. 이 오토바이 때문에 그녀가 어떻게 사망한 것인지 어느 정도 확인이 가능했는데 이 오토바이를 보니까 열쇠가 그대로 꽂혀져 있는데 오토바이 옆쪽에 스크래치가 쫙 나있네. 혹시나 해서 이 호수가 공원에 포함이 돼 있었어요. 그 공원에 호수 바로 위 다리가 하나 있었는데 그 다리를 정밀 조사한 결과 오토바이에 난 스크래치와 비슷한 스크래치가 다리 위에도 나 있는 거예요. 이걸로 보아 추정할 수 있는 건 사망자 여성 전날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이 문제의 호숫가 위 다리를 오토바이 타고 건너고 있었던 걸로 추정이 됩니다. 그렇게 오토바이 타고 다리를 건너는데 어라? 갑자기 어떤 이유로 오토바이 조작을 잘 못해 다리 경로를 이탈한 거예요. 어, 어, 오토바이와 함께 아래 호숫가로 떨어져 버린 거죠. 그래서 익사한 게 아닐까. 그렇다면 이 여자는 누구인 걸까? 오토바이나 그녀 몸에선 신분증 이런 게 전혀 발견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경찰은 주변 사람들과 인근 가게들을 다 찾아다녔습니다. 혹시 이런 여자 본 적 있습니까?
그리고 동시에 누군가 이 여자의 실종 신고를 하진 않을까. 이 실종자 신고를 기다리는데 역시나 그날 오후 네 시쯤 한 남자가 파출소로 달려옵니다. 제 아내가 실종됐습니다. 전날 저녁에 나간 후 줄곧 집에도 안 오고 전화기도 꺼져 있고 걱정돼서 신고하러 왔다고. 경찰은 바로 이 남편한테 사망한 여성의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당신 아내 이 여자 맞아요? 와, 보니까 맞네. 사망한 여성의 이름은 라오. 이 라오의 남편은 리량. 이 남편은요, 스물여덟 살로 창저우시에서 피씨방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아내 라오는 스물일곱 살. 여기서 주목할 건 이 두 사람 다 재혼해 이 둘 결혼한 지 두 달밖에 안 된 신혼부부였다는 거예요. 리량은 사건 전날인 오월 구일 자기가 아내한테 새 오토바이를 한 대 사줬다는 거예요. 그 오토바이가 바로 시신과 함께 건져 올려졌던 그 오토바이. 중국은 차량의 수만큼 오토바이 수도 엄청나죠. 오토바이 초보자가 그 사이에 껴서 운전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남편이 아내한테 낮에는 차에 오토바이에 사고 날 수 있으니 안전하게 저녁에 오토바이 운전 연습하고 해라. 그래서 사고 전날 저녁 식사 후에 여덟 시 오십 분경 아내가 오토바이 연습하고 오겠다며 밖을 나갔다는 겁니다. 솔직히 이 남편 같이 갈까 했는데 뭐 무슨 일 있겠나. 그래서 그냥 혼자 가게 냅뒀다고. 실제 그렇게 아내가 나가고 나서 몇 차례 전화가 걸려왔다는 거예요. 나 지금 여기 공원 도착해서 오토바이 타고 있어. 재밌다. 그래서 자기가 그냥 그렇다고 너무 늦게까지 타지 말고 적당히 타다가 들어와. 그렇게 저녁 열한 시가 됐습니다. 거의 아홉 시에 나갔어요. 두 시간이 지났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이 여자가 집에 안 와. 이렇게 어두운데. 그러니까 전화한 거예요. 아니, 전화도 안 받아. 아니, 전화 자체가 꺼져 있대. 더 불안하게. 그래서 급히 차를 몰고 아내가 연습하고 있다는 공원으로 달려간 겁니다. 그런데 어두컴컴 할 뿐 아무도 없어. 순간 이제 무서운 생각은 하기 싫으니까 아내가 오토바이도 생겼겠다. 친구 집에 갔나? 핸드폰이 방전됐는데 충전기를 안 챙겨갔던 터라 그냥 그대로 둔 건가? 어쩌면 내일 집에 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선은 기다린 거예요. 다음날 오후 세 시까지 말이죠. 그런데 지금까지 연락 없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로 경찰에 신고하러 왔던 겁니다. 결혼한 지 두 달밖에 안 된 새 신부가 호숫가에서 익사로 사망한 채 발견됐습니다. 정말 새로 산 오토바이 연습을 하러 왔다가 잘못 조종해 호숫가로 추락.
그렇게 익사한 걸까요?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남편은요, 엄청 괴로워했습니다. 왜냐? 내가 그 오토바이를 사줬잖아요. 자꾸 내가 죽인 것 같은 거야. 내가 오토바이만 안 사줬어도 그날 안 나갔을 거고 안 죽었을 거 아니야. 조사를 시작한 경찰은 얼마 지나지 않아 조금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사건이 발생한 호수는 집에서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어요. 게다가 이 호수부터 해가지고 공원은 밤에 사람도 거의 안 다니고 가로등도 제대로 없는 곳이었습니다. 이런 곳에 아내 혼자 오토바이 운전 연습을 하러 왔다. 저녁 아홉 시쯤에. 조금 비정상적인 행동 아닙니까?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도 아닌데 어두운데. 이상함의 경찰 바로 집 근처부터 이제 집 근처의 씨씨티비부터 다 파보기 시작합니다. 확인 결과 아내가 오토바이를 타고 집을 나와 진짜 공원으로 향하는 게 확인됐습니다. 아내 뒤를 따르는 미행하는 사람 전혀 없었어요. 공원에 딱 들어선 이후 씨씨티비는 끊겼습니다. 이 아내의 가족 측은요, 하나부터 열까지 뭔가 되게 찜찜했어요. 그래서 그녀의 부모님은요, 그녀의 사망 통지서에 서명 안 합니다. 사고사라는 이런 결론 받아들일 수 없다. 다시 재조사를 해달라. 지금까지 단서로 볼 때 그녀의 사망 사인은 확실히 실수로 물에 빠진 걸로 익사, 사고사로 보입니다. 그런데 가족들은 아니라고 하니 이번에 경찰은 아예 다른 시선으로 수사를 시작해요. 그녀의 통화 기록을 확인해 보는데 뭔가 이상해. 사건 당일 밤 아내는 전화 한 통을 받고 운전 연습하러 나갔습니다. 그 후 운전 연습하면서 세 차례나 한 번호와 통화를 해요. 어디서? 그 어두컴컴하고 아무도 없는 호숫가 공원에서. 경찰은요, 혹시 이날 아내가 운전 연습을 도와줄 누군가를 여기서 만난 건 아닐까? 나 여기 있다, 어디냐? 뭐 이런 전화를 한 게 아니었을까? 그렇다면 그날 전화 통화한 이 사람은 누구지? 확인 결과 그 번호의 주인은 스물아홉 살 지우웨이라는 남자. 그는요, 라오의 남편 리량과 완전 고향 소꿉 친구로 리량이 피씨방 운영하는 걸 보고 두 달 전 리량의 일을 도와주기 위해 고향에서 그가 있는 지역으로 이사온 남자였어요. 자, 여기서 팩트는 이 지우웨이 고향에서 올라와 지낼 곳이 마땅히 없어. 그래서 이 리량 부부의 집에서 이 리량의 피씨방 일을 도와주면서 함께 살았다는 겁니다. 주위 사람들 말로는 이 세 사람 아주 사이가 좋아 보였다고. 그런데 이상한 게 사건 발생 열흘 전 이 지우웨이 이사를 갔네.
사건이 발생한 후 지우웨이 연락이 안 되네. 핸드폰도 끊어버렸네. 아, 딱 썩은 똥내가 나죠. 경찰은요, 공원 주변의 씨씨티비를 확인하는데 좀 더 정확한 증거를 확보합니다. 사건 추정날 지우웨이 택시를 타고 문제의 공원에 왔었네. 그렇게 공원에 들어가더니 한참을 안 나오네. 그 안에 아내 라오가 있었는데. 공원에 들어갔던 지우웨이는 다음날 새벽 네 시 반이 돼서야 공원을 나왔습니다. 그 후 택시를 잡아 타고 어디론가 가버렸어요. 경찰은 바로 이 택시 운전수 찾아냅니다. 이 운전수가 하는 말이 그날 택시 타고 가면서 별다른 말이 오간 건 없는데 딱 하나, 이 손님이 목적지에 도착해서 돈을 주는데 그 돈이 다 젖어 있었다고. 어라, 피해자 라오도 물속에서 익사했는데 아, 뭔가 똥내가. 경찰 이 연락 끊긴 이 지우웨이 찾는데 무려 한 달이 걸렸습니다. 찾은 것도 대단하죠. 지우웨이가 하는 말은 그래요. 사망한 라오와 자기가 불륜 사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건 당일 밤 자기가 라오한테 전화 걸어서 공원으로 나오라고 했다는 거예요. 데이트하자고. 그래서 그날 라오가 자기 남편 리량한테 오토바이 연습하고 오겠다면서 저녁 아홉 시에 오토바이 타고 집을 나섰던 겁니다. 아홉 시 삼십 분경 공원에서 만난 두 사람. 두 사람은요, 공원에 아무도 없겠다. 가로등도 거의 없어. 어두컴컴하겠다. 여기서 우리 둘 다 벗고 나뒹굴어도 볼 수 있는 사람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 함 하자. 거기서 생쇼를 한 거예요. 그렇게 밤 열한 시가 됐습니다. 저녁 열한 시경 라오가 오토바이 뒤에 지우웨이 태우고 떠나려고 출발하는데 그녀가 이제 그 공원 호수 위 다리 딱 건너려고 할 때 그녀가 오토바이 초보였잖아요. 어, 어, 운전을 잘 못해 뒤에 타고 있던 자기까지 다 함께 다리 아래 호수로 빠졌다는 거예요. 물에 빠진 후 놀란 지우웨이 한참을 허우적대다가 물 위로 기어 올라왔는데 아무리 봐도 라오가 안 보여. 놀래서 도와달라고 경찰에 신고하려고 했는데 그 순간 자기 둘 지금 불륜짓거리 하고 있었잖아요. 경찰에 신고해버리면 내 절친한 고향 친구 리량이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될 거 아니야. 나 내 친구도 너무 사랑하는데. 그래서 신고도 안 하고 자기 나름 찾아보겠다며 물속을 헤매다가 결론은 못 찾고 혼자 공원에서 다음날 새벽 네 시 반까지 기다리다가 떠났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사건 끝났네? 해결됐네? 하지만 이 사건 이게 끝이 아니에요. 밑에 영상 진행률 라인을 보시면 몇 분 더 남았잖아요. 이 사건 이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사망한 라오의 부모님이 경찰한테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합니다. 남편 리량이 결혼 후 우리 딸 라오 앞으로 세 가지 상해보험에 가입했다고. 이 세 가지 보험의 청구 총액이 사백오십만 위안에 달한다고. 요점은 이 보험의 보장 기간이 모두 겨우 일 년이었다는 것. 그러니까 이것들 모두 단기 보험이라는 건데 보통 이런 경우는 메인 보험이 따로 있고 추가 보험으로 이렇게 많이 하는데 고위험 직업에 종사하지 않는 이상 개인이 이렇게 단기로만 몇 개를 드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거예요. 단기간에 큰 사고가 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직업이나 그런 사람들이 드는데 이 안에 그럴 가능성이 얼마나 있다고 이런 보험을 몇 개나 들어놨어? 가족들이 이 사실을 알고 너무 이상했던 거예요. 하지만 이것만으로 뭐 누군가 그녀를 살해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증거가 부족하죠. 당시 아내 하이힐을 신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구두 밑바닥에 진흙이 약간 묻어 있었습니다. 그 진흙 호수 밑바닥에서 나온 거였어요. 자, 여러분, 구두 밑바닥에 호수 맨 밑에 진흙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건 뭘 말하는 걸까요? 이거는요, 아내 라오가 물에 빠진 뒤 물 속에서 서 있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확인 결과 호수의 가장 깊은 곳은 일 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 라오의 키는 백육십이었어요. 거기에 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힐을 신고 있었죠. 그러니까 당시 그녀의 키 백칠십이었다는 거예요. 그녀가 물에 빠진 뒤 정상적으로 딱 섰다면 기껏해야 물은 그녀의 목 정도? 즉 그냥 사고로 물에 빠져 익사했을 가능성 있기야 하겠지만 뭐 거의 희박하다는 말입니다. 사고가 아닌 사건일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면 범인은 누구인가? 당시 그 현장에 라오와 함께 있었다고 지가 지 주둥이로 말한 사람이 있었잖아요. 바로 지우웨이. 경찰 또한 이 남자를 의심했는데 한편으로는 가족들이 지목한 이 남편 리량의 행동도 조금 이상했습니다. 왜냐면 뭔 남편이 아내가 의심스럽게 죽었는데 빨리 사건 끝내라고 난리야. 아니, 자기가 먼저 나서가지고 아내의 죽음을 정확하게 밝혀달라고 못할 망정 빨리 마무리하라고, 그리고 사망증명서나 얼른 좀 발급해달라면서 난리 난리. 하지만 여러 가지 의심스러운 게 확인된 지금 가족들 사망란에 서명 안 했잖아요. 사망증명서가 빨리 나오면 뭐가 좋다? 사망 확인이 빨리 되니까 그녀가 들었다는 단기 보험금 세 개, 그 보험 돈을 더 빨리 받을 수 있겠죠.
실질적인 증거는 없지만 다년간의 여러 경험이 있는 경찰이 봤을 땐 이 남편 꿀인내가 났습니다. 아무래도 지우웨이, 지 친구와 이 남편 둘이 합작으로 아내를 죽인 것 같은데. 그렇게 우선 지우웨이를 집중적으로 강도 높여 신문하는데 결국 이천십삼 년 칠월 십팔 일 지우웨이 한 달 만에 지가 뭐 얼마나 버틸 거예요. 모두 자백하기 시작합니다. 사건의 진실은요, 와, 대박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우웨이와 리량 이 둘은요, 완전 친한 중학교 동창 사이였어요. 지우웨이는 성격이 과묵하고 말수가 적은 편으로 어릴 때부터 사교적이고 활발하고 여자 잘 꼬시는 리량을 동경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내심 이 리량의 성격을 부러워했던 거죠. 리량은요, 나중에 학교 킹카와 결혼해 일남 일녀를 낳습니다. 그리고 창저우에 피씨방을 차리는데 와, 피씨방도 잘 돼. 돈도 많이 벌죠. 무엇보다 리량이 평소에 지우웨이 자신을 보호자 마냥 잘 챙겨줬던 거예요. 자기가 뭐 급하게 급전이 필요하다 하면 다 빌려주고 갚아주고. 그러니까 나름 지우웨이, 리량에 대해서 늘 고마워하고 늘 이 고마움을 보답하고 싶어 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천십이 년 말 리량의 피씨방이 갑자기 막 장사가 안 돼 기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결국 피씨방 접어요. 그와 동시에 그는 몇십만 위안의 빚 대출까지 지게 되죠. 그러다 이 대출 상환일이 다가왔습니다. 이 돈이라는 게 자아를 완전히 잃게 만들었어요. 아, 돈 필요한데 어디 하늘에서 돈 안 떨어지나? 아, 로또나 되면 좋겠다. 하, 어떻게 해야 큰 돈을 벌 수 있을까? 도둑질이라도 해야 되나? 이렇게 막 머리를 굴리다가 생각이 난 겁니다. 아, 내 아내의 생명값, 이걸로 돈 벌면 좋겠다. 보험을 들어가지고 죽이고 타먹으면 딱이네. 그래서 지금 아내를 딱 죽이려고 했는데, 아, 걸리는 거예요. 뭐가? 둘 사이에 자녀, 아들, 딸이. 하, 아내가 없으면 이 두 아이 내가 다 떠맡아야 하는데 지금 나한텐 아내가 필요해. 죽이면 안 돼. 그런데 돈도 필요한데, 아, 어떡하지? 아, 그럼 새 아내를 하나 더 만들면 되지. 그래서 이 남자가 어떻게 하냐. 독해요, 독해. 우선 지금 아내와 이혼을 해야겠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갑자기 이혼하자고 하면 해주겠냐고요. 그래서 갑자기 안 하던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 아내를 막 때리고요, 욕하고요. 매일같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내 같이 살 수 있겠습니까? 아내 입에서 먼저 아우 이혼해! 아싸, 계획대로네. 그래, 이혼해.
그렇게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일 본처와 이혼합니다. 이후부터 본격적인 사악한 계획이 시작되는데 사냥감을 어디서 찾냐? 인터넷 채팅으로 찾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온라인 만남이 위험하다니까요. 아예 처음부터 죽일 생각으로 여자 꼬시려고 채팅을 시작한 거예요. 채팅에서 그는 자동차와 큰 집을 가진 사업가로 거짓말을 합니다. 그렇게 꼬신 여자가 누구? 바로 사망한 라오. 이 리량은요, 자신의 거짓 재력을 보여주기 위해 없는 돈 다 끌어 모아가지고 끊임없이 라오를 데리고 다니면서 이것저것 다 사줍니다. 그렇게 사탕 발린 공세에 아무것도 모르고 라오, 모든 게 진심인 줄 알고 만난 지 십삼 일 만에 이 남자와 결혼하게 된 거예요. 리량은요, 좀 더 정확하게 믿음을 주기 위해 결혼 후에도 계속해서 아내 라오에게 금은 보석 다 사주고요. 돈을 계속 씁니다. 어차피 얘 죽고 나면 돈 더 많이 들어올 텐데 뭐 투자라고 생각하지 뭐. 그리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 자연스럽게 세 개의 보험을 들게 만들어요. 처음에 보험 수익자를 그녀의 부모님으로 해놨었어요. 그런데 무슨 막 핑계를 대가지고 나중에 그 수익자를 자기 이름으로 바꿉니다. 이때까지도 라오 아무 의심도 하지 못했대요. 의심 못하게 하려고 얼마나 입 바른 소리하고 했겠습니까? 애초부터 첫 만남 때부터 이렇게 죽이고 하려고 작정하고 만난 건데 엄청 자기를 믿게끔 만들었겠죠. 믿음도 다 줬겠다. 보험 가입도 수익자도 바꿨겠다. 이제 해야 할 건 어떻게 죽일 거냐 라는 건데 그는요, 같이 살면서 아, 이 여자 수영 못하는구나 알게 됩니다. 이걸 써먹어야겠다. 그는요, 자신의 계략에 도움을 줄 사람 지우웨이를 꼬드깁니다. 다 성공하고 나면 내가 이십만 위안 줄게. 어때? 여기서 하나로 이십만 위안, 한 삼천팔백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때 지우웨이는요, 돈도 돈인데 늘 항상 리량한테 고마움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 리량의 이런 말에 한치의 주저도 없이 바로 오케이 한 거예요. 그렇게 일부러 리량은 지우웨이를 자신의 집으로 끌고 들어옵니다. 일부러 셋이 같이 산 거예요. 그리곤 야, 지우웨이, 네가 쟤 라오 꼬셔. 불륜 사이로 만들라고 작업 쳐. 그동안 리량은요, 일부러 아내 라오한테 냉담하게 대해요. 더 지우웨이한테 깊고 빠르게 빠지라고. 거기에 더 대박인 게 일부러 집에도 안 들어가요. 지우웨이와 집에서 할 거 다 하고 진도 나가라고. 그렇게 두 남자의 계획하에 지우웨이와 라오 불륜 사이가 된 거예요. 둘 사이가 무르익는 걸 보고 리량은 아내에게 오토바이를 한 대 사줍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오월 구일 지우웨이는 리량의 계획에 따라 라오를 공원으로 부르죠. 그래서 그날 저녁 아홉 시쯤에 오토바이 연습하고 오겠다며 나간 거예요.
이때 나가는 그녀의 모습을 보면서 리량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어, 조심히 다녀와 라고 하면서 못 돌아올 거 알았을 거 아니에요. 지금 죽으러 간다는 걸 알았을 텐데. 아, 무섭습니다. 그렇게 아홉 시 반쯤 공원에서 만난 라오와 지우웨이 할 거 다 하고 지우웨이가 라오한테 집에 가자고 그러면서 차가 호수 위 다리를 지날 때 지우웨이가 뒤에서 어떻게 해가지고 아래 호숫가로 빠지게 만든 거예요. 지우웨이가. 그런데 여기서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지니 물속으로 팡 빠졌는데 웬걸? 호수가 안 깊어. 얕아. 라오가 물속에서 벌떡 일어나 버린 겁니다. 이 모습에 순간 지우웨이 당황을 한 거예요. 아이씨 어떡하지? 아이씨 모르겠다. 바로 지우웨이가 라오의 머리를 잡아다가 다시 물속으로 막 밀어 넣은 거예요. 죽으라고. 아니 이때 라오 얼마나 발버둥을 쳤겠어요. 그런데 위에서 누르는 지우웨이의 힘이 얼마나 셌던지 얼마 안 가 그대로 익사를 한 겁니다. 그렇게 죽인 거예요. 와, 결론은 또 보험인 거죠. 애초부터 여자 하나 꼬셔 결혼하고 아내 만든 다음에 바로 죽여 보험금을 타먹을 계획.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삼 일 오후 이 썩을 두 새끼들의 재판이 열렸습니다. 당연히 이 계획을 주도했던 남편 리량 사형이 선고되고요. 행동대장이었던 지우웨이 또한 사형만 나와야 되는데 그놈의 사형 집행유예 이 년이 또 나와요. 와, 이게 중국뿐만이 아닌 우리나라 또한 인터넷에 조금만 검색해보면 각종 보험, 보험 사기 사례가 엄청 나옵니다. 원래 이 생명보험이나 상해보험의 목적이 이런 게 아닐 건데 이렇게 악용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 보험의 이미지가 더, 더, 더 안 좋아지는 경향이 있죠. 이런 무모한 짓으로 인해 본인 또한 돈 한 푼 얻지 못했을 뿐 아닌 사랑하는 사람과 자신의 인생도 잃었습니다. 뭐하러 이런 멍청한 짓을 하는지 다신 이런 비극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중국에서 일어난 진짜 믿을 놈 하나 없는 최악의 한 보험 살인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